와, 이렇게 얼음 위에서도 이렇게 와, 며칠 사이에 버들강아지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폈습니다. 저번에는 한두 송이 갖고 깜짝 놀랐었는데 이제는 아주 아, 본격적으로 폈네요. 우와, 너무 예쁘다. 세상에. 음, 이거 좀 보세요. 와, 이 나무는 전체가 다 이렇게 폈습니다. 와, 아이고 이뻐라. 봄이 왔네, 봄이 와. 우리 생태숲에도 봄이 왔습니다. 아, 산들산들 이렇게 바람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. 아, 민초코트를 입은 우리 버들강아지.
어, 그 가에 빠지면 빠진다니까 물에.
오빠 빠지기를 원하고 있어요.
빠지는 걸 원해?
어.
가시가 차는데?
<laughs>